인구 오만 의료 힐링 도시 구례.
전부 좋은 데로 가고 사람도 안 다녀.
밀집도 높은 수도권 그리고 곧 사라질 거라는 경고장.
변화가 생기고 특히 경제에
삼십 년 뒤 사라질지도 모르는 소멸 예정 도시.
지방 소멸이라는 거대한 쓰나미를 막으려면 잔잔한 정책 몇 가지로는 어림없습니다.
하늘의 별이 아닙니다.
위대한 저력을 가진 우리 구례 국민들과 함께 서울대와 다시 협상을 시작할 것입니다.
시흥시의 경우 팔백 병상의 서울대 병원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천육백여 명의 의료진과 취업 유발 인원 사천칠백여 명. 운영 단계 약 삼십 년 동안 취업 유발 인원 십삼만 칠천여 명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서울대병원이 구례에 세워진다면 일자리, 인구, 산업, 교육 등 거의 모든 것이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소멸을 막을 하나의 희망. 그것은 서울대학교 병원 유치입니다. 양육지원금은 무엇인가요?
영 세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인 만 십팔 세까지의 아이 한 명당 삼십만 원씩을 매달 이십 일에 아이 수대로 입금될 것입니다.
공감이 되네요. 엄마가 웃어야 아이가 행복해지니까요.
세상에서 가장 흐뭇한 순간이 손주에게 세뱃돈을 줄 때가 아니겠습니까? 설날 일주일 전에 이십만 원씩을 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손주가 없어도 육십오 세 이상이면 다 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이 행복해야 구례가 행복합니다.
좋은 생각이십니다.
당당하다 정현택!
정현택 화이팅! 정현택 화이팅!
우리 자식들에게 자신 있게 돌아오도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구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